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 또 하늘이 아주 어두운데 또 이렇게 야구장에 왔습니다.
야구장 아니야.
원래는 지금 아직은 아니지. 오늘 이제 장마라 가지고 목요일, 토요일 두 개를 끊었는데 둘 다 어? 비 안 와? 누가 침 뱉었네 너한테. <laughs> 지금 어찌됐건 네, 목요일, 토요일 <laughs> 진짜 침을 뱉고 있네요.
내가 뱉은 거야.
목요일, 토요일 이렇게 두 장을 끊었는데 <laughs> 그만 그만. 아, 여기 목요일, 토요일 두 장 끊었는데 이제 두 개 중에 하나는 비가 안 오겠지 해서 이렇게 왔는데 네, 여기 밥을 먹고 이제 가려고 합니다.
그만.
여기 와이프가 쉽사리 이제 두 번 다 오긴 힘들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고기를 무기로 꼬셨습니다. 일단 와서 고기 먹고 취소되면 좋은 거 아니냐 그렇게 데리고 왔습니다. 고기를 먹고 비가 안 오길 기대해 보겠습니다. 돼지갈비 2개, 양념 생갈비 2개 2개 4인분, 된장찌개 밥 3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왜 이건 여기 있어?
이거는 맞아. 애기들도 엄마 따라.
맛있게 익어가고 있습니다. 된장도 냄새가 근데 너무 맛있습니다. 진짜 너무 맛있어요. 아, 맛있어요. 엄청 쫄깃쫄깃하네요. 양념 안 돼 있는 것도. 이건 이제 양념입니다. 누나 맛있어? 사랑하는 아내도 너무 잘 먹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벌써 비가 오기 시작했습니다. 저기 비가 온다고 해가지고 여기다가 저희 옷을 들고 왔습니다.
내 우산 어딨냐? 내 우산도.
우산 안 들고 왔는데 차에 두고 어쩔 수 없습니다. 그냥 우비를 입고 보기, 어차피 비가 오면 우비를 입어야 되니까 우비를 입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 야구공이네요. 야구장이라고. 이 앞쪽으로는 제가 처음 가보네요. 우산을 혼자 쓰고 있습니다. 아, 정말 의리가 없어요. <laughs> 어디 우비 있어?
있어.
아, 그래? 구매했습니다. 앞에서 2,000원 주고 파란 거랑 빨간 거랑. 왜? 마음이 급합니다. 지금 소리가 들리기 시작해서. <laughs> 제가 아무리 제 딸이라고는 하지만 조금 걱정이 되는 부분들이 있어요. 너무 지금 어저께는 자기 꿈이 야구 선수래요. 그래서 여자들은 야구 안 하는데 그랬더니 그 카리나 생각하면서 쉬고 하지 않았냐고, 자기도 공 던질 수 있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 언제 봐도 기분 좋은 곳입니다.
<laughs> 그냥 거기 유나가 좋아할 만한 게 없어. 아, 김원중 있네. 아, 저 완봉승 했다고 이런 게 야구장이 있습니다. 와, 신경 좀 썼네요. 윌커슨이 보고 기분 좋아하겠는데? 오, 가자. <laughs> 엄마 거는 엄마가 뽑았어. 어, 고마워. 따라해, 따라해. 어, 우리 유나 좀 잡아주지, 그지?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 롯데의 윤동희 세리란다 세리라. 안타 안타 세리라 세리라로 대전주는 안타 안타 세리라 세리라로 대전주는 빅터 레이에스 안타 홈런오 빅터 레이에스 오 빅터 레이에스 안타 홈런오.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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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일로 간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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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성빈! 아! 4대1. 자이언츠 롯데 손성빈, 롯데 손성빈, 안타 손성빈. 오! 어기 어디여 차 어디 어디여. 헤이! 김도영 잡아야 돼, 김도영. 아, 이제 쟤들이 만루 홈런 4점짜리 홈런을 치라고 응원하고 있어요, 유나야. 그럴 순 없지. 박세웅. 좋아, 좋아. 돌아가, 돌아가.
어, 좋아!
아웃, 아웃, 아웃. 좋아, 좋아. 이제 원아웃만 더 잡으면 돼. 원아웃만.
아야야야야야야야. <laughs> 나 이빨 생겼다.
이번엔 최용우 잡아야 된다.
어, 나도.
제발 힘내라.
뭐,
세용아.
너무 작아졌어요.
세용아 가자.
너무 작아졌어요.
세용아 가자. 지금 이럴 때가 아니라니까. 우리 세용이를 응원해야 된다고. 떨어지는 포크볼, 떨어지는 포크볼, 포크볼, 포크볼. 됐어, 됐어, 됐어! Wow! Wow, wow! 우! 오케이. 빅터 레이에스 안타 홈런. 빅터 레이에스 오 최야 오오오오오오 최강 롯데자이언츠 최양 안타 롯데의 최양 오오오오오 최강 롯데자이언츠 최양 안타 오오오오. 아! 홈런! 홈런! 좋았어! 오오오오오오 최강 롯데자이언츠 최양 안타 롯데의 최양 오오오오오 최강 롯데자이언츠 최양 안타 롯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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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롯데. 누나 저기 봐봐.
사람들 괜찮아?
어?
사람들 괜찮아?
어, 괜찮아. 잘 안 보이지, 근데.
야구가. 보았던 순이 순이야 파도치는 부둣가에 지나간 일들이 가슴에 남았는데 부산 갈매기 부산 갈매기 너는 벌써 나를 잊었나. 지금 많이 지쳤습니다. 지금 이제 곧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오! 눈이 힘을 잃고 있습니다 지금. 황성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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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아, 자, 자! 와! 와! 어, 일어, 일어! 일어! 오케이. 고난과 시련이 온다 해도 우리는 언제나 외친다. 가자.